반갑습니다. Upside 시간입니다. 자, 어떤 직선에 대한 점의 대칭점을 구해라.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? 처음에 주어져 있는 이 직선이 y equal x였으면 참 좋겠죠. 그러면 아주 쉽게 구할 텐데요. 자, 그런데 아, 이렇게 나오더라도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그 녀석을 한번 같이 고민해 보겠습니다. 일단 A라는 점이 A, B잖아요. 그러면 그 대칭점을 지금 우리가 찾는 거잖아요. 이 대칭점 A-를 찾는 건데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여기 처음에 주어져 있는 이 점의 x값을 직선의 x값에 넣는다. 그럼 y는 a 플러스 n 나오죠? 그 녀석을 여기다 적었으면 됩니다. 두 번째, 이번에는 y좌표인 b값을 y에다 넣는다. y값이니까요. 그러면 x는 어떻게 되나요? b 마이너스 n 되나요? 그 녀석을 x 자리에 넣는다. 음, 그럼 끝입니다. 자, 정말 이렇게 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. 이건 우리가 배운 평행이동을 잠깐만 생각을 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. 자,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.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생각합시다. 그러면 이 녀석을 x축으로 얼마만큼 옮기면 그럼 y equal x라는 어떤 직선이 나올까요? x축으로 플러스 n만큼 이렇게 이동시키면 도형의 방정식에서는 x 마이너스 n을 넣잖아요. 그러니까 그러면 직선이 이렇게 이동한답니다. x 대신에 x 마이너스 n을 넣어주니까 결국은 y equal x가 나왔잖아요. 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이 점 A도 x축으로 n만큼 옮겨주면 그러면 그 점의 이름은 어떻게 될까요? 그 점은 이렇게 되겠죠. x축으로만 n만큼 이동한 거니까 x좌표에다가 n만큼 더해주기만 하면 되겠죠. 됐나요? 자, 그러면 똑같이 직선과 점이 평행이동한 거니까 그래프의 크기도 똑같이 변하지 않을 겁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이거 대칭점을 구해봅니다. 이 대칭점은 어떻게 되나요? y equal x에 대한 대칭이기 때문에 xy 좌표만 바꾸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 대칭점은 간단하게 뭐 b, a 더하기 n이 됩니다. 그렇죠? 자, 그런 다음에 우리는 지금 이 대칭점을 찾는 게 목적이잖아요. 그렇죠? 이게 목적입니다. 그러면 원래대로 이 오른쪽에 있는 여기 있는 이 그래프들을 전부 다 원래대로 돌려놓으면 되잖아요. 처음에 x축으로 n만큼 이동했으니까 이번에는 x축으로 마이너스 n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녀석을 x축으로 마이너스 n만큼 이동합니다. 점의 이동이니까 x좌표에다가 마이너스 n만 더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는 b에다가 마이너스 n, 그 다음에 원래 있는 녀석은 그대로 x좌표만 변하니까요. 자, 됐나요? 자, 따라서 한번 봅시다. 나와 있는 이 점은 알고 보니까 똑같죠? 그렇죠? 결국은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, 원래 점의 x좌표를 직선의 x값에 넣어주고 a 더하기 n을 y좌표에다 적어주고 그 다음에 y좌표를 y값에다 넣어주고 나오는 x값을 x좌표에다 넣어주고 그러면 대칭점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원래 원리적으로는 평행이동을 시켜준 다음에 정리를 하는 게 맞지만 그렇게 하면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. 시간을 단축시키는 그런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어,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. 이번에는 y equal 마이너스 x잖아요. 그렇죠? 그러면 똑같이 이 녀석도 x축으로 얼마만큼만 이동시켜 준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돌리면 되잖아요. 그러면 x자리에 뭘 넣어주면 x자리에 x 플러스 n 넣어주면 되니까 그러면 y equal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이 나오는 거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n만큼 옮겨준 다음에 작업을 해주고 다시 x축으로 어, 플러스 n만큼 옮겨주면 그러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대칭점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되냐면 아까 우리가 했던 방법이랑 똑같습니다. x좌표를 여기다 넣어줘요. 그 놈을 y자리에다가 넣는다. 얼마 되죠? 마이너스 a 더하기 n. 그 다음 y좌표를 이번에는 여기다 넣는다. 그러면 x값이 얼마나 되나요? n 마이너스 b 되나요? n 마이너스 b. 이 녀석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올 겁니다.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십시오. 생각보다 어, 재미난 발상이니까 쉽게 우리가 적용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실제 문제는 이렇게 나오겠죠. 이렇게 어떤 직선이 있다. 그 다음에 그 직선의 바깥에 A점이 하나 주어지고 그 다음에 B점도 하나 주어졌다. 그리고 이 직선 위에 P점이 막 움직인다. 동점이 이 직선 위를 움직이죠. 그러면 그 직선 위를 움직이는 그 선에 대하여 대칭점을 하나 만들어주면, 그렇죠. 그러면 이 대칭점 A-와 B를 이렇게 연결시켜준 녀석, 즉 P는 여기가 될 거고 전에도 설명했듯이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은 거니까 최소의 길이의 최소값은 뭐가 되냐면 A prime B, 요 길이가 최소값이 될 겁니다. 그렇죠. 아주 간단한 원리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점 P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될까요? A 점만 알다면 A-와 B를 연결한 이 직선과 그 다음에 주어져 있는 이 직선의 연립 후에 뭐 교점을 찾아주면 우리는 점 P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자, 결국은 핵심은 뭐냐면 여기 있는 A 점, 이 점을 빨리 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. 그래서 이 A 점을 어떻게 하면 빨리 구할 수 있는지 조금 전에 우리가 학습한 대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. X자리에 이 넣었습니다. 그러면 이 더하기 사니까 육이죠. 그놈을 Y좌표에 넣는다. 그 다음에 Y좌표를 Y 값에다 넣는다. 그럼 X값이 얼마 되나요? 마이너스 삼인가요? 마이너스 삼 콤마 육이다. 예, 이렇게 해서 대칭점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
자, 그런데 이제 우리가 비교 문제를 한번 해봅시다. 이렇게 주어진 식이 y equal x 뭐다 또는 마이너스 x 뭐다 이렇게 나오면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정리하면 되지만, 그리고 평행이동을 사용해서 그런 원리를 활용할 수 있지만 여기 계수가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 아닐 때는, 그럴 때는 어, 그 방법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이거 꼭 어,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 뭐 이럴 때는 어떻게 푸냐면 당연히 이렇게 풀면 되겠죠. 자, 한번 봅시다. 어, 여기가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 아닐 때는 여러분들 교육과정에서 다루어지지 않는 거지만 잠시 한번 그 원리만 생각해 보겠습니다. 예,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여기 A-가 될 거고요. 이 값을 A, B라고 놓고 생각을 해보면 여기 중점이 하나 생기겠죠. 그 중점이 이 직선 위의 점이잖아요. 그쵸? 중점을 구한 다음에 그 직선에다 대입해주면 어떤 식이 하나 나온다. 됐나요? 그 다음에 A와 A- 이 직선의 기울기와 그 다음에 이 기울기는 서로 간에 수직이잖아요. 그러니까 요놈의 기울기를 계산해주면 역수에 마이너스 붙여준 값, 이 값이 나온다 해서 식이 또 하나 나옵니다. 그래서 두 놈을 연립시키면 그러면 간단하게 어, 대칭점도 나오게 되죠. 음, 자, 원래는 이렇게 푸는 게 어, 원칙이지만 우리 교육과정에서 다루는 부분은 뭐라고요? 어, 이렇게 여기가 여기가 계수가 일 또는 마이너스 일 때만 다루니까 여러분들은 이 방법을 활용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.